안녕하세요. 압구정 한강한의원 원장 한의학 박사 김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야간뇨와 전립선 수술 관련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립선 수술 후에도 야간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저희 한의원에도 전립선 수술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고 있습니다. 수술을 하면은 혈뇨라든가 뇨실금 같은 부작용에 대해서 이제 두려움이 크고, 또 실제로 수술 후에도 야간뇨 증상은 개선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수술 후에 부작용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앞서 말씀하셨던 그 혈뇨, 뭐 요실금 같은 증상 외에도 다른 불편한 증상이 있을까요?
물론 있죠. 전립선 수술 후에는 단순한 어떤 신체적 불편감을 넘어서 남성으로서의 이제 자존심이 흔들리는 경험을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대표적인 것이 이제 성기능 저하죠. 그 사정액이 급격히 줄거나 아니면 거의 나오지 않는 경우, 또 이제 관계 시에 지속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이제 많이 보게 됩니다. 환자분들께서는 이런 문제로 자존감이 낮아지고 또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진다고 호소들을 하십니다.
여기 감사 편지를 보면 야간뇨 때문에 힘들어하신 것 같은데 그 원인이 뭘까요? 그리고 이제 수술을 해도 야간뇨 증상은 그대로인 분들은 또 왜 그런 건지도 궁금합니다.
좋은 질문이시고요. 실제적으로 환자분들께서는 수술 후에 아니면은 그 비뇨기과적인 치료를 받더라도 야간뇨라든가 이제 빈뇨 같은 경우는 그 큰 도움을 못 받았다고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야간뇨는 단순히 전립선의 문제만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방광의 어떤 저장 기능이 약해져 있고 신장의 기운이 떨어져서 하초의 혈액순환이 원활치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아주 많거든요. 수술은 전립선의 이제 물리적인 압박만 이제 해결을 해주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면은 소변이 나올 때 시원치 않았던 부분이 조금은 개선될지는 모르지만, 수술을 통해서 하초에 쌓인 어혈이라든가 노폐물, 그리고 이제 방광 기능 저하까지 해결하지는 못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술 후에도 야간뇨가 남아있는 분들이 많은 것입니다. 전립선 수술을 받은 뒤에도 야간뇨 증상은 그대로다, 치료가 안 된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수술로는 이런 하초에 쌓인 어혈이라든가 노폐물, 이거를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초에 쌓인 어혈하고 이제 노폐물 같은 것들은 어떻게 제거하고 야간뇨를 치료하시는 건가요?
제 한의원에서는 치료의 첫 단계를 전립선의 청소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단순한 증상 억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개선하는 걸 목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의 사십오 년 노하우가 담긴 통쾌환을 통해서 전립선에 쌓인 노폐물과 어혈, 찌꺼기 같은 또 염증소견 같은 거를 깨끗하게 배출시켜서 청소를 합니다. 이렇게 전립선과 방광 부위를 깨끗한 청소한 다음에 전립선과 방광 그리고 이제 신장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강전탕을 처방해서 야간뇨를 근본적으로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도 야간뇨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간뇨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수술이 만능 해결책도 물론 아니고요. 전립선뿐만 아니라 방광과 신장 기능, 하처의 혈류 상태까지 종합적으로 살펴야 근본적인 개선이 가능합니다. 만약 수술 후에도 효과가 없어서 좌절하고 계시다면 너무 실망만 하지 마시고 다른 치료 접근, 다시 말해서는 한의학적인 방법을 고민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다시 삶의 활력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분명 개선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